오늘은 우리는 교회입니다 서른두 번째 시간으로 사도행전 구 장 삼십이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네 자리를 정돈하라, 네 자리를 정돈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말씀은 이 사도행전 구 장 말씀의 일부인데요. 우리가 지금까지 이 사울에 대한 이야기들을 이, 어, 나누고 왔습니다. 사울을 포함해서 이 구 장에 있는 이야기에 사-, 등장하는 사람들은 모두 한결같이 본래 있어야 될 자리에서 이탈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이 어떻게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는가에 대한 관심을 이 구 장을 통해서 보여주고 계시는데요. 특별히 사도행전 구 장의 이야기는 바울의 회심, 애니아와 다비다가 기적적으로 고침받는 이야기로 채워져 있습니다. 근데 이 중간에 보면 사울의 회심과 병고침의 사건 사이에 중요한 한마디가 있습니다. 우리가 지난주 함께 살펴봤던 말씀인데요. 우리 지난주에 살펴봤던 구 장 삼십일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리하여 온 유대와 갈릴리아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니라. 아멘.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갔다. 사울의 회심 이후에 그 교회들에게 영향이 있고 그 영향은 그 주변에 있는 도시들, 마을들, 사람들에게까지 영향력을 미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개인과 교회의 문제들이 해결되고 심령과 삶 속에 물리적인 부흥들이 일어났다라고 이 말씀에서는 기록을 하고 있죠. 그것이 중간에 기록이 되어 있으면서 이것이 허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예수님을 만난 사건이 교회 안에서 얼마나 중추적인 사건, 변화의 시작인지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의심과 회의의 시간이 지나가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일하고 계시다는 것을 더욱 확실하고도 분명하게 깨닫습니다. 사울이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그 예수님을 만난 사건에 대해서 인정하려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큰 환난과 핍박이 있을 것에 대한 두려움을 갖게 되죠.
하지만 그 일들 가운데 바나바라고 하는 그 중보자가 세워짐으로 인하여서 그 교회가 주 안에서 든든히 세워져 가는 것을 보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새벽마다 살펴보고 있는 요한계시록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요한계시록을 겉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난해한 이미지와 또 상징들, 또 두렵고 무서운 재앙들로 가득 채워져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이 메시지를 잘 알고 있는 많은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읽기를 꺼리는 말씀인 것도 사실이고 현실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요한계시록의 분명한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주님은 주의 백성들을 순결한 신부로 구별하시고 승리하신 주님의 말미암아 함께 승리하고 그 승리에 동참하도록 우리를 부르시고 인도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궁극적인 주님의 날이 임하여서 구원의 완성을 이루실 것이라고 하는 것이 요한계시록의 결론입니다. 다시 말해 지금 현실의 핍박, 어려움, 환난 이것이 전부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가운데 오시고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의 날을 우리에게 반드시 주실 것이라고 하는 소망의 메시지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도 이 소망을 품으며 살아갑니다. 사울의 극적인 회심은 그의 인생 전체를 방향 전환을 하게 만들었습니다. 어디로 방향을 바꾸게 만듭니까? 예수님께로. 오직 예수께로만 향하게 만듭니다. 이것은 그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예수 안에 있는 그 사람, 그 사람을 통해 공동체 전체에 영향력을 미칩니다. 회복되고 치유되고 하나님의 그 눈물을 닦아주심이 주심이 교회 안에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방금 전에 읽었던 삼십일 절에 등장하는 교회들은요, 사실 엄청난 지금 핍박 가운데 있는 교회들입니다. 스데반의 순교 이후에 들불처럼 번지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에 대한 핍박이 극에 달아가고 있는 순간들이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 교회가 어떻게 됐다고요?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움직이시고 하나님이 이끄시는 교회로 오히려 더 든든히 세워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구 장을 시작하면서요, 사울은 어떤 상태였습니까? 그는 지금까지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를 몰랐습니다.
열심히 일하고 칭찬받고 자랑스럽게 여기며 살았습니다. 남부러울 것 없는 가문이고 학벌도 가졌습니다. 그만한 지위를 누리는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부활하신 예수님을 그의 인생에 만나자, 그 인생 가운데 부활하신 예수님이 찾아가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벗어난 사람, 하나님의 길로부터 벗어났다라고 하는 사실, 핍박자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얼마나 당황스러운 이야기입니까? 나는 그런대로 잘 사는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평가는 전혀 달랐다라는 것이에요. 잘못된 열정을 가지고 오히려 하나님께로 달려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점점 멀어져가는 인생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이후에 바울의 사건 이후에 이어지는 베드로가 이제 지중해 연안에 있는 도시들을 다니며 심방하고 있습니다. 거기서 애니아라고 하는 사람을 만나게 되는데요. 그는 팔 년간 중풍병으로 자리에 누워 있었습니다. 팔 년이라고 하는 시간이 우리에게는 아무렇지도 않은 시간일 수 있지만 질병을 가지고 있는 이들, 아픔을 가지고 있는 이들에게는 그 시간들은 얼마나 괴롭고 고통스러운 시간인지 모릅니다. 자리에 누워 있을 수밖에 없고 그 개인의 삶이 무너져가고 미래가 보이지 않는 그 불투명한 삶들 보면서 이 마음속에 소망이 점점 사그러져가는 것을 경험할 수 있는 시간이 팔 년이라고 하는 시간은 충분합니다. 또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병수발하는 가족들은요, 사랑과 인내로 정성스럽게 간호하긴 하지만 힘든 것도 사실입니다. 차도가 없이 그렇게 시간이 점점 흘러간다. 팔 년 동안 누워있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그것은 이 사람에겐 절망이라고 하는 것이 현실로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시간이라는 거죠. 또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바로 다음에 나오는 다비라고, 다비다라고 하는 여인이 있습니다. 이 여인은 이미 많은 사람들에게 선한 일로 좋은 평가를 받고 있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녀는요, 이미 싸늘한 죽음으로 손 하나 까딱할 수 없는 상태에 놓이게 됩니다. 이미 깨끗이 씻겨 염까지 한 상태였습니다. 결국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이 구장에 나와 있는 사람들의 형편은 어떠냐? 정말 죄송하지만 소망도 끊기고 앞이 보이지 않는 현실 앞에 놓여 있더라는 것입니다. 어떤 선한 것도 할 수 없는 상태. 예수님을 만나기 그 직전, 그 전의 상태가요, 어떤 선한 것도 할 수 없는 상태에 놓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도행전 삼 장 우리가 말씀을 살펴봤던 그 삼 장 말씀을 떠올려 보시길 바랍니다. 성전 미문에 앉아있던 하반신 마비의 장애인, 그는 분명히 아름다운 문, 미문 앞에 앉아있지만 결코 그의 인생은 아름답지 않습니다. 번쩍번쩍 빛나는 문 앞에 놓여있지만 자신의 인생은 초라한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평생을 그렇게 살았습니다. 날 때부터 장애를 가졌는데 그 사람은 이미 사십 대의 나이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평생을 또 유년기를 뛰어놀고 힘차게 놀아가, 놀고 꿈을 꿀 나이에 그는 절망을 곱씹으며 살았습니다. 그 자리에서 그는 원치 않는 가난을 받아들여야 했고요. 가난한 자임을 확인하고 사람들에게 그 가난함을 소리질러 외쳐야지만 먹고 살 수밖에 없는 현실 앞에 놓여 있는 것이 그의 인생이었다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 앞에서, 그것도 아무도 내가 알지 못하는 불특정 다수에게 내 연약함, 내 문제를 오픈하며 살아야 된다는 것처럼 고통스러운 현실은 없습니다. 그 연약함을 인정하고 사람들에게 말해야만 먹고 사는 아픔의 자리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 사람을 가만히 두셨습니까? 그렇게 그의 인생을 그냥 내버려 두셨습니까? 주님은 아니셨다는 것입니다. 사십 평생을 그 자리에 앉아서 그의 뒤에 보여있는 문은 미문이지만 그 경계를 넘어서지 못하고 아픔을 곱씹고 있던 그 사람의 인생, 그 사람을 아름답고 존귀한 것으로 바꿔가십니다. 그 사람을 바꿔가시는데 무엇으로만 가능한 것입니까? 은도 금도 소용이 없습니다. 오직 무엇으로라고 말씀하십니까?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베드로와 요한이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내게 은도 금도 없지만 너에게 주고 싶은 것이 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다. 오늘 우리에게 진짜 필요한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우리의 인생에 진짜로 필요한 분이 예수님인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누가복음 이 장을 보면 사람들은 로마 황제의 명령을 따라 각각 자신의 고향으로 호적을 정리하기 위해 모여들었습니다. 베들레헴에도 어김없이 사람들이 모여들었는데 얼마나 많이 모였는지 여관이 수용할 수 없는 정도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빈방이 없을 정도로 사람들이 가득 모이게 되죠. 그때 거기에 요셉과 마리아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에게는 그들이 있어야 될 자리가 허락되지 않습니다. 있을 곳이 없으신 예수님은요, 강보에 쌓여 구유에 누여 계십니다.
그러나 그때 세상 모든 것이 고요한 밤중에 누구도 관심 갖지 않은 그곳에 다른 이유로 찾은 이들이 나타납니다. 양을 치던 목자들은 천사들이 전하여 준 구주가 나셨다는 소식을 듣고 그 강보에 쌓여있는 구유에 누이신 아기 예수님께 경배하러 옵니다. 또 다른 사람들이 있습니다. 동방에서 온 박사들은 헤롯궁을 찾았습니다. 이스라엘의 왕이 나셨다는 소식을 듣고 당연히 왕궁으로 간 것이죠. 그러나 정치적 야심을 가지고 있던 헤롯은 자신 외에 다른 왕이 있다는 이야기를 듣고 매우 놀라게 됩니다. 결국 헤롯은 자신 외에 다른 왕 예수님을 죽이려고 합니다. 그러나 동방 박사는 베들레헴의 구주가 나셨다는 이야기를 듣고 정치와 권력의 중심지 그곳을 떠나 아기 예수가 계신 곳, 그곳을 향해 자신이 가진 보배합을 들고 엎드려 경배하며 찾아갑니다. 우리는 오늘부터 대림절이라고 하는 특별한 절기를 보내게 됩니다. 목자와 동방박사들처럼 예수님이 우리의 인생에 찾아오시기를 구하며 우리는 오늘 이 예배의 자리에 왔습니다. 누구도 관심 갖지 않고 누구도 그 예수님이 우리의 인생을 변화시킬 것이라고 생각하지 못하는 그런 현실 앞에 놓이고 세상의 풍조와 문화가 넘쳐나지만 우리는 여기에 계시는 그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왔습니다. 예수님께 집중하고 우리의 몸과 마음을 경건과 절제로 예수님을 만나는 준비의 시간들이 바로 이 시간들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시겠지만 교회력에 따라 각각의 절기에는 여러 가지 색이 있습니다. 이 앞에 보시면 이 강단보가 보, 보이, 바뀌는 것을 여러분들은 아마 이해하고 계시고 기억하고 계실 겁니다. 빨강, 보랑, 녹색, 흰색 등의 여러 가지 절기색을 사용하는데요. 앞에 보시는 것처럼 이 대림절 주간은 보라색을 사용합니다. 이 보라색을 사용하는 또 다른 절기가 있는데요. 바로 사순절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을 묵상하면서 경건과 절제로 그 십자가 앞으로 나아가는 시간을 갖는 것이 사순절 기간이죠. 대림절도 마찬가지입니다. 대림절은요, 우리가 경건과 절제로 주님을 만날 준비를 하는 시간입니다.
주님 오시는 길을 예비하면서 높아졌던 것을 낮추고 낮아졌던 것을 돋우는 작업, 그 권면의 시간이 바로 이 대림절 절기라는 거죠. 예수님을 향해 만나고자 하는 영혼의 갈망, 그 간절한 소원, 그것을 우리의 마음속에 조금씩 조금씩 더 커져가게 만드는 시간이 이 대림절 시간이라는 것입니다. 성탄절을 앞두고 보내는 이 사 주간의 시간 동안 우리가 해야 될 것은 그 예수님을 만나고자 하는 간절한 열망들이 우리 안에 점점점 커져가야 하는 것입니다. 대림절의 초 하나하나씩 켜가면서 그 주님 오심을 기다리고 만나기를 소원하는 것처럼 우리가 그 주님을 만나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이 대림절에서 우리가 어떤 일을 해야 되는지 그것을 정확하게 보여주는 구절이 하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베드로는 우리가 지난 몇 달간 계속해서 심방, 대심방 가정마다 찾아갔던 것처럼요, 지중해 연안을 심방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거기에 룻다에 사는 이 애니아라고 하는 사람을 만나게 되는데 병상에 누워 있습니다. 그는 중풍병을 앓고 있어요. 몸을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근데 베드로가 그 애니아에게 찾아갔던 말씀이 오늘 너무나도 중요한 말씀입니다. 우리 삼십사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애니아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를 낫게 하시니 일어나 네 자리를 정돈하라 한데 곧 일어나니. 아멘. 지금 베드로가 뭘, 예수님의 소원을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를 낫게 하기를 원하신다. 주님이 너를 일으켜 세워주기를 원하신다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어떻게 됩니까? 곧 일어나니. 그 예수님이 그의 인생 가운데 찾아왔더니 소망 없던 인생이 소망이 있는 인생으로, 절망 가운데 있던 인생이 다시 일어나는 인생으로 바뀌었다는 것입니다. 몸에 어그러지고 삶이 무너졌던 것이 다시 일으켜 세워지는 것이 있었는데, 그런데 이 일어나는 사건에 조금 낯선 말, 낯선 명령이 등장합니다. 여기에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예, 네 자리를 정돈하라. 일어나 걸어라 라고 하는 말이 오히려 우리에겐 좀 익숙한 명령일 것 같습니다. 네, 정돈하라, 정리하라 라고 말합니다. 성경은 분명히 그렇게 지금 명령하고 있습니다. 마치 나은 사람처럼요, 그렇게 일어나라고 하는 것입니다.
베데스다 연못가에서 예수님을 만났던 어, 삼십팔 년간 있었던 그 병자가 있습니다. 그 장애인도 예수님을 만났을 때요, 그에게 네가 낫기를 원하느냐라고 하는 예수님의 질문이 있습니다. 그 질문 앞에 이 사람이 뭐라고 말하냐? 누구도 저 물이 동할 때 넣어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서 내가 이렇게 있습니다라고 합니다. 근데 예수님은 물어보신 것이 무엇입니까? 낫고자 하느냐라고 하는 질문이에요. 그럼 뭐라고 대답해야 됩니까? 낫기를 원합니다라고 대답해야죠. 근데 내 인생이 이렇게 살 수밖에 없고 내게 있는 문제가 이렇습니다라고 하는 변명, 넋두리만 늘어놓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이 그때 뭐라고 하냐면 네 자리를 정리하고 일어나라 말씀하십니다. 지금 있던 그 자리를 정리하라고 하는 것이에요. 지금 애니아이가 하고 계시는 말씀이 똑같습니다. 네 자리를 정돈하라. 정리하라. 그러면 우리가 정리정돈이 무엇인지를 생각해 보면 이것이 무슨 의미인지를 분명하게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정돈은 어떻게 하는 겁니까? 만약 저희 아이들이요, 제 책상을 깨끗하게 정돈해 준다고 말을 해놓고는 책상 위에 있던 쓰레기뿐만 아니라 책들, 또 컴퓨터, 필기도구 이걸 다 쓰레기통에다 버린다면 여러분, 그걸 제가 정돈이라고 말할까요? 아마도 갑자기 난처해하고 당황하고 왜 그랬냐고 제가 묻겠죠. 정돈은 모든 것을 다 버리는 것이 아니라 정돈이라는 것은요, 제자리를 찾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있어야 될 자리로 되돌려 놓는 것이 정돈입니다. 복원한 책들은 본래 있던 책장에 꽂아두는 것이 정돈입니다. 쓰레기는 쓰레기통에 버리는 것이 정돈입니다. 필기도구를 제자리에 꽂아두는 것이 정돈인 거죠. 자신이 쓰기에 편한 곳, 자기가 필요할 때 꺼내어 쓸 수 있는 곳, 그것이 정돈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실 때, 세상을 만드실 때 이 정돈하는 일부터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첫째 날에 혼돈과 공허와 어둠이 뒤섞여 있는 그 태초의 상태에 빛이 있으라라고 말씀하시며 빛을 만드시고 빛과 어둠을 나누셨습니다. 빛과 어둠을 정돈해 내신 거죠. 낮과 밤을 정돈해 내셨습니다. 두 번째 하신 일은 무엇입니까? 하늘과 바다의 경계를 나누셨습니다. 정돈하신 것입니다. 하늘 또 바다, 그것을 확실한 선들을 만들어 가시는 것입니다.
셋째 날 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바다와 땅의 경계를 나누셨습니다. 정돈하시고 그것을 다스릴 것들을 그 이후에 넷째 날과 다섯째 날과 여섯째 날에 다스릴 것들을 하나님께서 보내시고 보내신 것입니다. 있어야 할 위치를 지정하시고 나누신 것입니다. 혼돈 가운데 있었던 것들, 무너진 것들, 그것을 정돈하여 세우시는 것입니다. 대림절이 바로 이런 시간인 것이죠. 우리의 마음속에 뒤죽박죽 엉켜 있었던 내 삶들을 그 아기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높아졌던 걸 낮추고 낮아졌던 걸 돋우면서 주님 오시는 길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그 주님, 내가 주님을 환영합니다. 주님, 내 마음에 오시옵소서. 우리 안에 있던 이기심과 탐욕들, 우리 안에 있던 죄들, 우리가 가지고 있던 연약함의 문제들요, 우리의 것으로 받아들이지 않고 폐기 처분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삶의 자리 하나하나를요, 하나님의 것으로 다시금 다시금 이름을 붙이고 그것을 정리 정돈해야 합니다. 지금까지는 내 마음대로 살았던 내 일터가 하나님의 것이 되어야 합니다. 내가 내 마음대로 인생을 결정짓던 내 꿈들을 하나님의 꿈으로 바꿔내야 하는 것입니다. 죄와 연약함, 좋지 못한 습관들, 이 모든 것들은 다 폐기 처분하고 우리 안에 있어야 할 사랑과 소망, 믿음, 이 평강을 우리의 삶 안에 가득 채워넣는 것이 정돈이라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이 광야에서 외치며 주님 오실 길을 예비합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주님은 그것을 주님 오시는 길을 예비하는 것이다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회개하라는 말은 무엇입니까? 돌이키라는 거죠. 유턴하라는 것입니다. 가고 있던 방향을 완전히 틀어서 예수님께로 돌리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어떤 일이 있다고 말했습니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이 천국이 가까이 왔다라고 하는 것은 주님의 구원이 가까이 왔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 저 멀리 있었던 주님의 구원, 주님의 나라, 주님의 일들이요, 오늘 우리의 땅과 우리의 현실 가운데 임하겠다라고 하는 주님의 선언이 큰 겁니다. 어떤 사람에게요? 주님께로 우리의 마음을 돌이킨 사람들, 주님께로 우리의 방향을 돌이킨 사람들에게 그 은혜가 임하게 됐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전히 애니아처럼 여러 문제 앞에서 갈등하며 살아갑니다.
그 자리에 좀처럼 일어설 힘도 없고 그냥 그 자리에 누워있는 우리의 삶의 순간들이 있습니다. 내면에 정리되지 않은 여러 문제들이 우리의 발목을 잡고 좀처럼 주님께로 나아가지 못하게 하는 문제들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일어나 정돈하라. 네 자리를 정돈하라. 주님은 그 침상에 누워있는 그 현실을 그 애니아가 있어야 될 자리가 아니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어디에 있는 것입니까? 주님이 초청하시고 부르시는 그 주님의 품 안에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대림절 기간 동안 우리는 이 일을 하는 것입니다. 애니아도 그렇게 했습니다. 팔 년 동안 품었던 그 있었던 아픔의 자리, 고통의 자리, 그 상처의 자리를 주님 앞에서 정돈해 냅니다. 결국 이 사건은 애니아의, 결, 애니아의 개인적인 문제로 끝나지 않습니다. 삼십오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룻다와 사론에 사는 사람들이 다 그를 보고 주께로 돌아오니라. 지금 이 일을 보면서 동일하게 예수님 앞으로 나오는 사람들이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그 말은 무엇입니까? 내 삶을 정리하는 것은 나로 끝나지 않고 주변에 선한 영향력을 미치게 됩니다. 주님 오시는 길을 내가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내가 광야에 외치는 소리로 사람들에게 외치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주께로 돌아왔다. 주께로 돌아간다. 오늘 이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게 되길 바랍니다. 주님이 오셔서 우리의 삶을 정돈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를 올가매고 있는 죄와 연약함, 이 모든 것을 주께 맡겨드리시길 바랍니다. 우리 인생에 찾아오시는 예수님을 삶의 보좌에 모셔드리고 나의 왕, 나의 구주, 나의 전부로 주님을 고백하고 높이는 은총이 우리 모든 성도님들과 또 저에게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과 함께 살아야 하고 주님과 함께 살아나야 합니다. 이 대림절 첫 시작을 보내는 이 주일 아침, 예수님께로 나아가 예수님의 은혜를 구하고 예수님을 만나기를 간절히 사모하는 저와 여러분에게 그 아기 예수님을 만나고 그 영광과 찬송이, 감사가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넘쳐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선하신 하나님, 우리를 부르신 주님 앞으로 나아갑니다. 주님, 우리 마음에 있던 모든 죄와 연약함을 주 앞에 이 시간 내려놓고 주 앞에 드리기를 원합니다. 그 십자가 구속의 은총으로, 그 거룩한 보혈로 우리를 덮어주시고 우리를 살려주셔서 이제는 주와 함께 사는 자, 주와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자, 주와 평생을 동행하는 자로 우리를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우리 안에 주의 평강을 더하여 주셔서 평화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삶에 거하실 때 그 주님과 동행하고 주 앞에 나아가는 은혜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변함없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고 지도하실 것을 믿사오며 우리의 모든 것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